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입니다. 아, 띠별 운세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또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컬러는 보라입니다. 보라 컬러를 나의 행운의 컬러로 또 잘 응용하시고요. 어, 행운의 메시지는 음, 무언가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어, 지금 하고 계신 일에 무언가 재정비가 됐건 새로운 어떤 일에 또 이렇게 예, 무언가 새로 새로 이제 약간 침체되었던 거 새로 이제 정리를 좀 해서 어, 앞으로 해 나가는 거에 있어 준비하시는 분들 또 의욕, 열정을 가지고 준비하시면 되고요. <coughs> 음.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일을 하기 위해서 예, 무언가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 사이드로 또 준비를 잘 하시면 되고요. 어, 준비를 할까 말까 무언가 해볼까 취미가 됐건 일이 됐건 생각하시는 분들은 생각만 하지 마시고 준비를 하십시오. 예, 기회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어야 예, 그 기회를 또 내 걸로 잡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준비하는 하루. 조언의 메시지는 네, 러브스카드 연애운 부부님들, 커플분들 요즘에 관계가 좋지 않은가요? 예, 많이 안 좋았던 흐름들, 관계가 서로 서운했던 분들 어, 이별 수 없습니다. 예, 오늘도 조금 <coughs> 서로 이렇게 좀 관계가 예, 안 좋을 수도 있고 예, 부부님들, 이제 연인분들, 음, 그런데 이별 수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우리가 마냥 좋을 때도 있고 또 조금 서운할 때도 있고 그런데 상대에게 서운할 때도 있고요. 음, 그때는 상대방을 조금 배려하고 이해해주고요. 예, 잠시 관계가 조금 뭐 이렇게 좀 냉전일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 계기로 해서 또 좋은 관계 흐름 발전, 네, 이별 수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오늘 서로서로 조금 보듬어주고 <coughs> 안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용띠님부터 예, 뱀띠님까지 보겠습니다. 날씨가 좀 푹해졌습니다. 요즘에. 그쵸? 그런데도 어, 이 감기 후유증들은 이번에는 좀 <laughs> 오래 갑니다. 예, 오늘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님까지입니다.
오늘 용띠님들의 메시지, 예, 연인분, 부부님들 요즘에 관계가 조금 서운하고 서로 안 좋은가요? 예, 상대방이 이제 좀 다가옵니다. 우리 좀 잘 지내볼까? 예, 상대가 나에게 다가왔을 때 너무 지금 내 기분이 안 좋아. 그래서 탁 치지 마시고요. 그래도 조금, 예, 감정은 아직 내가 좀 뭔가 화가 풀리지 않고, 예, 좀 속상한 거가 있더라도 상대에 다가오는 그 느낌에 있어 내가 좀 이렇게 안아줄 수 있는 연애운의 흐름, 또 부부님들 흐름이 좋아야 어, 일하는 거, 또 금전 들어오는 것도 다 어, 두루두루 잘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또 싱글분들은 누군가 나에게 다가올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요. 또 내가 싫지 않으면 예, 그 만남을 이어가도 좋습니다. 토끼띠님들 오늘은 그 자리에서 좀 약간 정체기, 그치만 금전에 있어서는 안정적인 하루, 그리고 이동수 변동, 갑작스러운 변화는 가지지 않는 거가 좋고요. 어, 토끼띠님들 지금 굉장히 약간 어, 큰 변화가 없어요. 근데 그게 또 안정적입니다. 음, 오늘 또 금전의 안정적, 어, 그렇지만 또 어떤 변동, 변화는 갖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그냥 묵묵히 지금같이 또 행해 나가신다면 좋을 것 같고요. 범띠님들 기도 수행 카드입니다. 수행자 카드, 시간의 신 카드인데요. 시간이 지나가면 예, 모든 거가 다 잘 되어간다라는 흐름이죠. 어, 범띠님들 지금 답답하고 무언가 지금 어, 시간이 가는 거가 어, 좋은데 또 시간이 빨리 안 가요. 또 그런데 시간은 잘 가요. 내가 원하는 거는 빨리 오지 않아요. 음, 기도하고 수행하십시오. 그래도 시간은 가고요. 지금 하시고 계신 일, 뭐, 뭐, 무언가 기다리고 있는 거 그냥 묵묵히 해나가시면 됩니다. 거의 수행자 카드입니다. 예, 기도하고 수행하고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예, 이때는 새로운 변화, 예, 외부적인 큰 활동보다 그냥 조용히 나만의 자기 개발, 예, 조용히 나만의 어떤 예, 시간을 보내시는 거가 좋을 것 같고요. 소띠님들 오늘 구설수가 조금 있다고 합니다. 주위에서 이러쿵저러쿵 좀 좋은 얘기 해주면 우리 참 좋은데, 그쵸? 가능한 어, 너 잘하고 있어. 음, 잘 될 거야. 용기 내, 힘내. 아, 이러면 좋은데 이 구설이 있을 때는 주위에서 내가 뭔가 했을 때 야, 그거 하면 안 돼. 그거 하지 마. 안 될 것 같아. 왜 이렇게 했니? 약간 어, 비호감이죠. 부정적인 얘기가 많이 들려올 수 있죠. 그래서 이때는 내가 많이 스트레스 좀 받아요. 그렇지만 무시하세요. 음, 내가 무언가 설정해놓고 진행하고 목표에서 행해 지내 나가는 거 그냥 내 어떤 초심 잃지 않고 행해 나가시면 됩니다. 구설 있을 때는 어, 언행 조심하시면 되고요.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는 또 그런 현명함이 필요합니다. <coughs> 쥐띠님들 월드카드. 어, 오늘은 일의 끝맺음, 무언가 완성되고 무언가 좀 마무리가 되고 정리가 되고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열심히 달려오셨던 분들 오늘 너무 급하게 가지 마시고요. 좀, 좀 이렇게 느긋하게, 예, 뭔가 전전긍긍 아둥바둥 하지 마시고 쥐띠님들 지금 오늘의 궁합적인, 음, 궁합은 또 다양하게 뭐 부부, <coughs> 지인들, 직장에서 이런 모든 흐름의 어떤 궁합이 다 좋다라는 겁니다. 음, 그리고 지금 내 옆에 누군가 있다면 내가 상대방을 더 좋아하겠죠. 예. 돼지띠님들 오늘은 연인 카드가 많이 나옵니다. 음, 재회가 가능할까요? 라는 어, 메시지인데요. 어, 혹시라도 돼지띠님들께서 재회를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과거에 헤어졌던 사람하고 재회는 좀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냥 마음에 좀 문을 활짝 열어놓고 누군가 새로운 이성이 다가올 수 있도록, 예, 그러한 어떤 내 마음가짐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이제 과거에 아쉬운 사람, 보고 싶은 사람 또 회상이 될 수가 있죠. 음, 그런 또 아련한 추억이 오늘 또 문득문득 생각이 날 수 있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개띠님들 갑작스러운 변화. 예, 개띠님들에게는 오늘 어떤 갑작스러운 변화, 어, 그 굉장히 좋은 변화입니다. 어떤 변화가 올지 모르지만 좋은 변화가 올 수 있다고 하니까요. 개띠님들에게 좋은 변화, 긍정의 변화가 와서 또 기쁜 내 하루, 어떤 활기찬 열정이 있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coughs> 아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 목이 자꾸 그냥 그래서 예, 닭띠님들, 음, 아, 무언가 마음에서 어떤 불안감, 예, 불안증, 괜히 불안해요. 괜히 마음이 좀 조바심이 나요. 그런 거 계시는 흐름인 거죠. 그래서 마음에서 혹시 불안감이 있고 무언가 좀 두렵고 걱정이 되신다면 그런 거 걱정 불안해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지금 내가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거 어느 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괜찮다는 거죠. 예, 불안해하지 말고요. 어, 흐름이 그럴 때는 그냥 좀 매사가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불안감은 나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되잖아요. 예, 마음을 좀 밝게 환하게 그 불안감을 내 스스로 좀 이렇게 어, 탁 차단할 수 있는, 예, 긍정의 또 흐름으로 갈 수 있는 하루 되시고요. 원숭이 띠님들 마음이 심란합니다. 예, 이 마음을 어디 가서 풀 수가 있을까? 예, 외부적으로 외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죠. 그리고 지금 내 마음의 힘듦, 이 고민들 또한 큰 어떤 외적인 문제보다는 마음의 어떤 고민이고 번뇌죠. 그래서 이때는 저는 이제 절에 가서 교회 가서 예, 내 마음을 좀 잘 다스리고요. 어, 이때 이 힘든 마음은 원숭이띠님들 누구에게 얘기한다고 한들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요. 네. 그럼 얼마나 답답합니까? 음, 누군가에게 하소연도 하고 좀 내 마음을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참 좋겠는데 그래서 가까운 근교 또 어디 또 성당이든 절이든 교회든 가셔서 내 마음을 또 조용히 이렇게 한번 예, 내가 내 스스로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진다면 그 마음은 또 내가 내 스스로 내가 가라앉힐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리고 양띠님들 어, 공동체 삶 오늘은 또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서 즐겁게 재밌게 지내시라고 합니다. 어, 가끔 혼자 있는 것도 좋아요. 그렇지만 또 둘이 있는 것도 좋아요. 또 가끔은 여러 명이 같이 어울려서 즐겁게 소통되고 신나게 떠들고 예, 마시고 대화 나누고 소통하고 이런 것도 좋지 않습니까? 오늘 양띠님들께서 주위에 같이 이렇게 같이 어울려 지내신 분들은 매우 긍정적인 네, 흐름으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또 누군가와 같이 어울려 지낼 수 있다면 예, 여러 명이 같이 신나게 좀 즐겁게 예, 어, 소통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말띠님들 오늘 귀눈이 들어왔습니다. 예, 말띠님들에게 오늘 음, 주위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도움을 주겠죠. 그리고 도움을 주려고 하고요. 또 내가 어떤 도움이 필요한다면 내가 손을 좀 내밀어 보신다면 내 손을 잡아줄 수 있는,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동안 말띠님들 많이 베푸셨죠? 예, 오늘 귀눈에도 흐름을 가득 받아서 어, 좋은 또 인간관계, 일의 흐름이 예, 긍정의 좋은 흐름으로 가시길 바라고요. 뱀띠님들 에너지 상승 효과, 오늘 열정이 생기고 일에 대한 무언가 다시 재정비를 할 수 있는 제우스 왕카드입니다. 나는 다시 일어나서 무언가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낼 거야. 이러한 또 <clears throat> 마음의 또 강함을 예, 음, 그동안 약간 침체기였고 슬럼프에 빠졌던 분들 다시 이제 내가 이렇게 있으면 안 되지. 내가 다시 일어나야지. 예, 그래도 제우스 왕인데 예, 그래서 일에 대한 열정과 의욕, 에너지가 상승 효과로 올라갈 수 있고요. 오늘 내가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면 또 누군가 나를 찾아오는 사람이 있다면 만나셔도 좋습니다. 어, 사람 만나는 거 약간 두려울 수도 있어요. 내가 이 사람 만나면 나한테 상처 주는 거 아닐까? 내가 실망하는 거 아닐까? 이제 과거였던 그 흐름 따라서 걱정하는 거가 있는데요. 괜찮습니다. 예, 지금은 이제 뱀띠님들 어, 내공이 쌓였죠. 보는 혜안이 생겨서 아, 이 사람 만나면 어, 괜찮고 이 사람 만나면 아니고 이런 거가 판단이 됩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 살 수는 없잖아요. 많은 사람 속에 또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어, 뱀띠님들 이제는 나, 나의 이 좋은 에너지를 많은 사람들과 같이 공유하고 공감하고요. 오늘 뱀띠분들 내 옆에 계시다면 만나십시오. 그 뱀띠분들의 지금 좋은 에너지 기운을 내가 막 받아갈 겁니다. 그리고 또 이 카드에는 이제 집에만 계시던 주부님들 좀 답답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사람들을 좀 만나기 싫어도 조금 사람들을 조금 조금 만나보려고 하시는 네, 그런 마음을 문을 또 열어서 예, 내 이, 이 넘치는 열정과 에너지를 좋은 흐름으로 예, 주위 사람과 또 내가 내 스스로 활력을 열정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네, 제우스 왕이 되십시오.
음, 네, 요즘 또 감기가 날씨가 북하지만 워낙 또 기온차가 있고 다시 <laughs> 감기 걸리신 분들 많잖아요. 건강 특별히 예, 관리 잘 하시고 아프신 분들은 또 빨리 쾌유되시기 바라고요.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